진짜 한 4년 만에 부르는 것 같은데 한번 불러볼게요. 불러드려볼게요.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맞아요? 불러드릴게요. 박수! 가사를 되짚고 있어요, 지금. 가사 알아?
고양이 노래는요?
고양이 노래는 못 부를 것 같은데? 처음에 가사가 뭐지? 처음에 가사 까먹었어. 처음에 가사가 뭐야?
몰라요.
아!
월요일은 너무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안 그래. 수요일은 뭔가 어정쩡한 느낌. 목요일이 그냥 내가 왠지 싫어. 우 이번 주 금요일, 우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1분 1초가 완벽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에 빠지지 않고 맛배기겠어. 온종일 내 맘은 종이시계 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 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우 이번 주 금요일, 우 금요일 시간 어때요? 딱히 먹고 싶은 메뉴는 없지만 딱히 보고 싶은 영화도 없지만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1분 1초가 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에 빠지지 않고 맛배기겠어. 온종일 내 맘은 종이시계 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그대에게 더 가까이. 나 뭔가에 홀린 것 같아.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에 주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 돌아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그대 내 맘을 다 가져가줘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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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감사합니다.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라는 곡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이요? 제가 방탄소년단 노래는 진짜 잘 몰라가지고 그 노래는 패스! 아니, 어린이가 이 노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5년 전쯤에 버스킹 할 때 정말 많이 많이 부르던 노래거든요. 어떻게 알아요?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인가? 아! 다 그래요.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laughs> 아, 차에서 엄마가 맨날 들어요. 엄마는 엄마예요? 여기가 엄마 어디 계세요? 여기 뒤에 엄마세요? <laughs> 저기 어디 위에 있어요, 엄마가? <laughs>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우리 애들 위한 노래 좀 했으니까 어른들 위한 좀 노래 하나 불러줄게요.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한 노래 하나 불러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엄마 아빠 여기 너네 아침부터 데리고 오려고 엄청 힘들었을 거야. <laughs> 엄마 아빠 조금 피곤해 보이시니까 엄마 아빠를 위한 노래를 좀 불러보자. 스트레스 받았어? 아, 그러니까 스트레스 좀 풀어보자. 오늘 비가 계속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비에 연관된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그 비와 당신이라는 노래 아세요? 넌 그 노래 또 어떻게 아니, 좀 신기한데? 어쨌든 비와 당신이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려고요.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니까 지금은 그치긴 했지만 그래서 비와 당신이라는 곡 들려드릴 테니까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 비와 당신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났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다 잊어버렸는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귤보다 사무친 꽃이 미운 당신은 아직도 나를 그리워하네. 다시 안 올 텐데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 이젠 괜찮은데 사랑도 잊어버렸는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 눈물이 날까.
감사합니다. 비와 당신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어떤가요?
달팽이의 하루라는 노래는 나는 모르는데. 아, 동요! 아, 나 그 노래는 아는데 혹시 모두 다 꽃이야라는 노래 알아요? 그거 한번 불러줄까요?
네.
오늘 무슨 어린이 신청곡 하는 날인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제가 뭐 이런 거 하러 온 거니까요. <laughs> 원래 제가 준비한 setlist는 아니긴 하지만 이 노래가 요새 초등학교 친구들 초등학교에서 배우기도 하나 봐요. 이 노래를 학교에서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되게 많이 아는데 이런 노래예요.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이런 노래거든요. 한번 어린이 여러분들의 솜씨를 한번 보여줘요. 알겠죠?
저 이 노래 다 알아요.
진짜? 그럼 너가 한번 불러볼래? 마이크 줄까?
아니요.
<laughs> 이모가 불러줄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한 번 더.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모두 다 꽃이야.
감사합니다. 무슨 오늘 제가 무슨 랜덤 플레이 댄스 하는 거 무슨 DJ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떤가요?
오늘만
I love you, I should 다 알죠? 사랑해라 마라. 아?
아이엠 불러주세요. 아이엠.
I am? 알았어요. I am 불러줄게요. 아이브 I am 말하는 거죠? 불러줄게요. 무슨 저 다 나오죠? 어떻게 다 알아? 신기하시죠? 혹시 저 딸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초등학교에 수업을 하러 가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애들한테 조사를 해가지고 신곡을 제가 싹 다 이렇게 <laughs> 접수해가지고 와요. 그래서 아이브 I am 불러줄게요. 알았어요. I am 불러줄게요. 진짜 오랜만에 부르네요. I am. 오케이. 박수!
네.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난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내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에 낯선 view. So I'll be fine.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brighter 장르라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thing. So that is all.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새로운 나. 두려운 모든 게 편해. 이게 I'm a star. Oh my god. 사소한 것도 아득해져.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불러줘? I'm on my way. 여기까지 불러줘? 넌 그냥 믿으면 돼. 한 번 더. I'm on my <laughs> 보이는 그대로야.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에 낯선 view. So I'll be fine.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brighter 장르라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thing. So that is all. 어느 길 두 길을 잃어도 차라리 나 그럼 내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1, 2, 3, 1, 2, 3, 1, 2, 3, 4.
아, 힘들어. 오랜만에 부르니까. 사요나라라는 노래는 모르는데 <laughs> 거의 무슨 저 오늘 라디오처럼 <laughs> 누르면 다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문어의 꿈은 알아요. 치피차파는 몰라요. 아? 아, 후라이의 꿈은 잘 모르는데? 치피차파도 모르는데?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것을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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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자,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laughs> 치피차파는 모르는데? 치피치피 차파 차파 루비 루비 샤바 샤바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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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붐 붐 그거죠? 모른다고 해놓고 다 나오죠? <laughs> 거의 무슨 오늘 랜덤 플레이 댄스 하는 사람 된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드는데 <laughs> 어쨌든 어린이 신청곡을 이렇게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무슨 제가 사실 준비한 곡 중에 한 곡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다 <laughs> 불러달라는 것만 다 불러주고 있어요. 지금 또 뭐 불러줘요?
장미요.
어?
장미.
23? 23은 모르겠는데?
장미요.
장미도 모르겠는데? 자, 이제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노래가. <laughs> 제가 아는 노래.
러브다이브요.
아, Love Dive? 숨참. After Like는 해줄 수 있어.
그거 해주세요.
After Like 아니면은 레벨하트?
레벨하트.
레벨하트 해줄까? 그럼 레벨하트 해줄게요. 재밌네요. 무슨 어린이날 특집인 것 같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레벨하트는 불러줄 수 있어요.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대로.
둘, 셋, 넷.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어디에서도 내 맘을 지키기 어려워도 자유에 맡겨둘래. 다 알게 될 거니까. So you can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Try me, break fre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We are rebels in our heart. We are rebels in our heart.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너는 어디가 조금 부족해. 나는 여기가 조금 넘쳐. I don't care. 모든 말은 참 쉽지. 그래 실행이 어려운 거야. Do it, 노를 do it. 노래 그냥 할게. 내 갈 길은 멀고 그 위에는 드라마가 있어. 그 외로움이 너무 길어지는 밤에 그 밤을 쏘아 올려. Oh, ah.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Try me, break fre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We are rebels in our heart. We are rebels in our heart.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여기까지.
낭만 고양이.
Rebels in a Heart, 아, Rebel Heart라는 아이브의 노래였습니다.
낭만 고양이.
낭만 고양이 얘가 어떻게 아는 거예요, 도대체? 진짜 저 진짜 너무 궁금한데 낭만 고양이를 얘가 어떻게 아는 거냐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불렀던 노래인데 몇 살이라고?
몇 살이에요, 너? 애기가? 12살이면 낭만고양이를 알 세대가 아닌데 나보다 나이가 많아, 내 또래거나 그래야 되는데 혹시 어린이의 탈을 쓴 <laughs> 어른이 아니죠? <laughs> 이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제가 무슨 오늘 랜덤 플레이 댄스 추는 것처럼 랜덤 라디오처럼 찌르면 다 나오게 불러주고 있는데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된 것 같아요? 네. 풍선도 받았네 또 여기서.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이제 마지막 곡 하나 들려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싱어송라이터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 노래를 하나도 안 부르고 가면은 너무 아쉬우니까 오늘 공연 재밌었어요? 네. 즐거웠어요? 그러면 후렴에서 좋아 좋아 좋아를 외쳐주시면 돼요. 세 번을. 제가 후렴에서 아무튼 좋아 하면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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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쳐주면 돼요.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연습. 하나 둘 셋. 아무튼 좋아. 하나 둘 셋 넷 쿵 좋아 좋아 좋아. 한 박자를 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아무튼 좋아. 하나 둘 셋 넷 쿵 좋아 좋아 좋아. 그죠? 크게 좋아 좋아 좋아를 3, 3번을 외쳐주면 돼요. 알겠죠? 모르겠으면 내가 1절을 알려줄 테니까 잘 듣고 있다가 하면 돼요. 알겠죠? 오늘 내가 랜덤 플레이 댄스처럼 라디오 노래 다 불러줬으니까 이거는 꼭 해줘야 돼. 알겠지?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아무튼 좋아라는 제 자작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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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진짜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이런 날엔 누구라도 붙잡고 원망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기엔 나의 24시간에게 미안한 걸요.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무튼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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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자 한 번 더 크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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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자 한 번 더 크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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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자 쓸데없는 생각 따윈 집어치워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어디서 좋아 좋아 하는지 알겠지? 알겠죠? 2절에서도 크게 크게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오케이.
시원한 커피랑 달콤한 케이크랑 그리고 너랑 그냥 무작정 밖으로 나왔더니 세상 모든 게 다 즐거워 보여요. 그러면 이렇게 다 같이 외쳐요. 아무튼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여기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한 번 더 크게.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여기도 가자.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쓸데없는 생각 따윈 집어치우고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몇 시지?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집에 돌아갈 시간. 아무튼 좋아. 마지막 크게. 아무튼 좋아.
안 들려요. 더
크게. 아무튼 좋아. 진짜 마지막. 아무튼 좋아. 쓸데없는 생각 따윈 집어치우고 그냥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즐거운 노래 싱어송라이터 미진이었습니다.
한 곡만 더 부르고 가래요. 이걸 앵콜 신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예요? <laughs> 한 곡만 더 하고, 한 곡만 더 하고. 알았어, 알았어요. 한 곡만 더 하고 갈게요. 한 곡 더 하고 가라니까 한 곡 더 하고 가야겠지 뭐. 에? 언제나, 언제나요? 언제나, 뭐, 생각나는 노래가 있는데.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또 얘네가 어떻게 아는 걸까요? <laughs> 저는 참 의문이에요. 참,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불러줄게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해줄게요. 뭐 찌르면 다 나오죠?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제가 조금 틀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얘네가 막 불러달라고 하는 노래는 제가 연습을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마지막 곡입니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같이 불러줘요, 그러면. 알겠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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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 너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같이 불러주자. 둘, 셋, 넷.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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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our pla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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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place. 솔직히 말할게. 너보다 이 순간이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 여기 나도 너보다 기다렸어. 솔직히 나도 네가 빼는 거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한 번 더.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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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our pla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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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place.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노래는 이모가 몰라요. <laughs>